네, 안녕하세요. 싸고 좋은카 김영란 실장입니다. 네, 오늘 싸고 좋은 카에서 준비한 차량이고요. 네, 올뉴 케이세븐 차량 이 점 사로 총 열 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저렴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또 뭐 제가 안내해드리는 차량 중에 연식이 좀 아쉽거나 키로수가 좀 아쉬운 분들은 예, 별도로 문의 주시면 고객님한테 맞는 차량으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어, 오늘은 저렴한 차량으로 해서 천삼백만 원대부터 시작해서 천육백만 원까지 총 열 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아 올뉴 케이세븐 이 점 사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네, 십육 년식입니다. 십육 년 구월달 등록된 차량이고요. 십일만 칠천 킬로미터 운행을 했습니다. 검정 색상이고요. 네, 성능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용도 변경은 렌트 이력이 있었던 차량이고요. 네, 사고는 요렇게 세 군데, 예, 단순 교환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미세 누유라던가 이런 부분은 전혀 없고요. 어, 내차 피해는 이 회에 걸쳐서 구십이만 원 정도 잡혀져 있습니다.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바디 전 후 휀다, 바디 전 후 패널 요렇게, 예, 정비 이력은 있었다라는 걸 알려드리겠고요. 네, 키로수, 어, 십일만 칠천 킬로미터면은, 예, 적당한 주행거리인 것 같고요. 앞으로도 뭐 삼십만 킬로미터, 사십만 킬로미터까지 관리만 잘 해주신다면, 예, 너무 괜찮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또 연식이 좋기 때문에, 예, 검정 색상이고요. 차량 후면부입니다. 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시트 상태 전반적으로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좋습니다. 스티어링 휠 상태도 좋고요. 네, 키로수 계기판, 네, 내비게이션이고요. 네, 스마트 버튼, 순정 내비게이션입니다. 네, 통풍 시트 운전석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 그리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또 주차 앞에 센서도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도 되어 있습니다. 네, 접이식 사이드 미러 오토이고요. 네, 트렁크 버튼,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 뒷자리 열선 시트입니다. 네, walk-in도 되어 있습니다. 네, 하이패스의 후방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기본 옵션에 통풍 시트도 다 들어갔습니다. 핸들 열선, 타이어 트레드는, 예, 얼마 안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얼마 안 남은 건 저희가 중고로 트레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거를 교체를 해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량 천삼백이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올뉴 케이세븐 이 점 사 프레스티지이고요. 십육 년식입니다. 십육 년 십일월 달 등록됐고요. 십만 사천 킬로미터, 금액은 천삼백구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성능지 렌트 이력이 있었던 차량이고요. 네, 요렇게 단순 교환입니다. 요것도 볼트 체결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세 군데 단순 교환 들어갔고요. 미세누유 없습니다. 양 리어 휀다 도장한 이력은 있다라고 알려주시고요. 네, 보험 이력은 이 회에 걸쳐서 백칠십오만 원 정도 잡혀져 있습니다. 네, 검정 색상입니다. 이 차량도 네, 이렇게 전동 시트, 시트 상태 전반적으로 이 열도 그렇고 좋습니다. 스티어링 휠 상태도 좋고요. 네, 십만 사천 킬로미터 내비게이션 순정으로 되어 있고요. 스마트 버튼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도 앞서 소개해드린 프레스티지 모델이기 때문에 옵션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하이패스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자리 열선 시트이고요. walk-in, 예, 후방 카메라 화질도 좋습니다. 네, 요렇게 예, 트레드도 많이 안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 예, 아시죠? 요거는 저희가 중고로 갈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차량 천삼백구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차량입니다. 올뉴 케이세븐 이 점 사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모델이 되겠고요. 네, 쥐색 컬러입니다. 이천십육 년식 키로수 굉장히 좋아요. 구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을 했고요. 금액은 천사백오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 차량 지금 사고 안개등 들어갔고요. 프레스티지인데도 사고 안개등 추가로 넣은 거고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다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능지 먼저 보도록 할 거고요. 네, 용도 변경은 없습니다. 사고는 뒤에 백판이랑 그리고 트렁크 이렇게 두 군데 교환 들어갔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미세되는 부분은 전혀 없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쥐색 컬러입니다. 사고 안개등 들어갔습니다. 네, 휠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요. 네, 엔진룸도 깨끗이 청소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되어 있고요. 네, 통풍 시트에 전자파킹, 예, 프레스티지, 예, 옵션 되어 있고요. 네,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예, 접이식 사이드미러, 음, 그리고 이 열 시트 상태도 좋습니다. 스티어링 휠 상태도 좋고요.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뒷자리 열선 시트이고요. 네, 이렇게 walk-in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 차량 키로수 굉장히 좋고요. 구만 사천 킬로미터에 십육 년식 천사백오십만 원, 일 인 신조 차량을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어, 십육 년식입니다. 팔만 이천 킬로미터이고요. 프레스티지 이 차량도 일 인 신조, 예, 차량입니다. 천사백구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고요.
네, 용도 변경은 렌트 이력이 있었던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누유 전혀 없습니다. 보험 이력은 삼십칠만 원 정도 잡혀져 있고요. 네, 쥐색 컬러입니다. 이 차량도 네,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뒷자리 예, 시트 상태 전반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팔만 이천 킬로미터, 예, 내비게이션, 어, 스마트 버튼, 통풍 시트, 운전석 되어 있고요. 네, 뒷자리 열선 시트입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좋고요. 블랙박스에 하이패스 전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 차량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네, 십육 년식에 팔만 이천 킬로미터, 일 인 신조 차량 천사백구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올뉴 케이세븐 이 점 사 프레스티지고요. 네, 이천십칠 년식입니다. 키로수 굉장히 좋아요. 육만 천 킬로미터 운행을 했고요. 금액은 천사백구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검정 색상입니다. 신형 번호판까지 달려져 있고요. 네, 이 차량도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네, 성능지 보도록 할 거고요. 용도 변경은 렌트 이력이 있었던 차량입니다. 네, 단순 교환 두 군데랑 여기는 사고로 들어가는데요. A필러 쪽 판금, 네, 들어갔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네, 검정 색상 육만 천 킬로미터 십칠 년식, 네, 검정 색상입니다. 네, 휠 상태도 아주 좋아요. 네, 하이패스에 육만 천 킬로미터, 네, 통풍 시트 운전석 되어 있고요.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키도 지금 두 개 다 잘 보유하고 있고요. 네, 브라운 시트 굉장히 고급집니다. 네, 전동 시트, 운전석, 조수석 다 되어 있고요. 이 열 시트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스티어링 휠 상태 아주 좋고요. 내비게이션, 네, 후방 카메라 화질, 뒷자리 열선 시트, 네, 이렇게 하이패스랑 블랙박스, 예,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네, 이 차량 천사백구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이 점 사 프레스티지고요. 흰색 컬러입니다. 흰색 컬러, 예, 많이 없는데요. 네, 이 차량 십육 년식, 예, 그리고 십만 킬로미터 운행을 했습니다. 금액은 천오백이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고요. 네, 먼저 성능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능지는, 네, 용도 변경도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판 단순 없습니다. 네, 미세되는 부분도 전혀 없고요. 내차 피해는 이 회에 걸쳐서 백삼십육만 원 정도 잡혀져 있습니다. 네, 엘이디 사고 안개등 들어갔고요. 흰색 컬러 앞에 주차 센서 전부 되어 있고요. 어, 요 차량 음, 통풍 시트 운전석이랑 조수석 전부 들어갔습니다. 네, 뒷자리 자외선 차단막이까지 되어 있고요. 네, around view도 다 되어 있습니다.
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옵션 추가로 예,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삼백육십 도 카메라 예, 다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뒷자리 열선 시트. 네, 이렇게 엔진룸도 깨끗해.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헤드업 네, 되어 있고요. 네, 사고 안개등에 예, 이 차량 천오백이십만 원에 십육 년식 십만 킬로 예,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네, 검정 색상이고요. 네, 리미티드 모델입니다. 네, 프레스티지 모델보다 위에 있는 모델이고요. 리미티드 모델입니다. 십칠 년식이고요. 십일만 천 킬로미터 운행을 했습니다. 금액은 천오백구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고요. 네, 옵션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능지 볼 거고요. 네, 렌트 이력은 있었던 차량이고 외판 단순, 조수석 뒷문 한 군데 단순 교환 들어갔습니다. 미세누유 없고요. 내차 피해는 삼백이십만 원 이 회에 걸쳐서 예, 되어 있고요. 사고 안개등 들어갔습니다. 리미티드 모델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게 되면 삼 점 삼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띄셔도 되고, 네, 요렇게 계속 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요. 그냥 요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점 사 모델입니다. 네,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리미티드. 네, 스티어링 휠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헤드업 들어갔습니다. 네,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전부 되어 있고요. 삼백육십 도 카메라도 메모리 시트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스마트 버튼, 순정 내비게이션, 삼백육십 도 카메라, 네, 하이패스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네, 뒷자리 자외선 차단막이랑 또 열선 시트, walk-in 전부 되어 있습니다. 네, 타이어 어, 상태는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요. 요거는 저희가 갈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오백구십만 원 십칠 년식 십일만 천 킬로미터 운행을 한 차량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네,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키로수 굉장히 메리트 있습니다. 칠만 이천 킬로미터 십육 년식입니다. 어, 천오백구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고요. 검정 색상입니다. 네, 렌트 이력은 있었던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얘는. 예, 그리고 미세되는 부분 전혀 없고요. 내차 피해는 사십육만 원 되어 있습니다. 검정 색상 네, 프레스티지 모델, 모델이 되겠고요. 요거는 엔진룸 깨끗이 청소되어 있고요. 안에 실내 공간 아주 깨끗합니다. 네, 통풍 시트 운전석 되어 있습니다. 네, 조수석 전동 시트이고요. 네, 요렇게 뒷자리 이 열 시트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화질 아주 좋고요. 뒷자리 열선입니다. walk-in의 하이패스 블랙박스, 트렁크 공간도 아주 좋습니다. 네, 이 차량 천오백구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네, 리미티드 모델 되겠고요. 일단 안개등 들어갔습니다. 십칠 년식입니다. 십이만 천 킬로미터 운행을 했고요. 성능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용도 변경은 없습니다. 완전, 어, 여기 보시면 쿼터에, 예, 교환 들어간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미세 누유 전혀 없습니다. 네, 차 피해는 일 회에 걸쳐서 사십사만 원 정도 잡혀져 있고요. 엘이디 안개등, 사고 안개등 되어 있습니다. 검정 색상입니다. 네, 휠 상태도 아주 양호하고요. 네, 안에 브라운 시트입니다. 네, 십이만 천 킬로미터 운행을 했고요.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리미티드 모델이기 때문에 기본으로 되어 있는 옵션입니다. 자외선 차단막이 다 되어 있고요. 브라운 시트, 조수석, 네, 전동 시트입니다. 네, 메모리 시트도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브라운, 네, 스티어링 휠 상태도 아주 좋고요. 네, 이렇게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좋습니다. 네, 열선 시트 뒷자리이고요. 네, stop and go 옵션도 되어 있습니다. 네, 앞차와의 거리 간격 유지, 예, 보조 시스템이고요. 네, 헤드업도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이패스랑 블랙박스, 전동 트렁크까지 리미티드 모델에는 전동 시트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천육백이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올뉴 케이세븐 이 점 사 모델로 총 열 대를 만나봤고요. 네, 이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언제든지, 예, 빠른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통 영상 업로드 하면은 괜찮은 차량이라고 하면 거의 일주일, 열흘 사이에 다 이제 판매가 되기 때문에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빠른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또 탁송도 가능하기 때문에 바쁘셔서 못 오시는 분들은 또 네, 탁송 맡겨주시면 저희가 꼼꼼하게 체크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하체 리프팅 다 띄워드리고, 예, 오시는 분들도 직접 오셔서, 예, 시운전도 해보시고 충분한 점검을 통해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저희는 탁송, 할부, 대차, 폐차까지 다 가능하기 때문에 차를 팔려고 하시는 분들은, 예, 타고 오셔서, 어, 또 견적도 보시고 또 마음에 드신 차량, 예, 바꿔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액 할부도 다 가능하고요. 어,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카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